삼가라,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거짓 선, 선지자들을 삼가라. 자, 오늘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가 있는데 거짓 선지자들을 굉장히 어, 주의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 했습니다. 어, 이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두 가지 기준을 주셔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 이게 이제 하나는 그들이 가르치는 신학입니다. 신학, 말씀의 내용, 신학이고, 두 번째는 그들의 삶이에요. 삶. 그들의 인격과 혹은 성품과 또는 도덕적인 품성, 어, 이것을 보면은 그게 거짓인지 참인지 안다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이제 지금까지 쭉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그래서 어느 날은 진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산에, 산에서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치기 시작했는데, 그 핵심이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 즉 예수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설교를 쫙 길게 하셨어요. 그게 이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 있는 산상 설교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말씀이 산상 설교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걸 이제 쭉 다 가르쳤는데, 예수님이 오늘 이제 산상설교 끝부분에 와가지고 거짓 선지자를 주의하라는 말씀을 하세요. 여기 거짓 선지자는 벌써 누군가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뭐 소위 이제 이단들이다 뭐 이렇게 말을 하죠. 다를 이자 아닙니까? 다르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르친 것과 다른 소리 하는 사람들은 이단이에요. 이단이 뭐 기준이 뭐, 뭐 특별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가르친 말씀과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다 이단이다. 그걸 구별할 수 있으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죠. 진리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되고 또 신학을 알아야 됩니다. 뭐 정말 우리가 뭐 신학자만큼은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단이냐 아니냐, 참이냐 거짓이냐를 구분할 정도의 신학적 지식은 가져야 돼요. 그래서 성경 공부도 해야 됩니다. 또 제가 설교 때 주의를 해서 말씀도 전하지만 중요한 부분들은 신앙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이제 거짓 선지자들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다 가르친 다음에 염려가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예수님이 아무리 가르치면 뭐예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떠나서 자기 집에 가거나 자기 동네 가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예수님 때는 뭐 교회는 없었지만은 그 이후에 이제 교회들이 생기고 그러면 교회 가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거기 예수님이 없는 곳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와 가지고 거짓말을 하는 거죠. 예수님이 가르친 것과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은 다 이단들에게 넘어가잖아요. 지금도 이단들에게 넘어간 사람이 여러분 수십만 명이에요. 이게 예수님이 염려가 되는 거죠. 걱정이 되고, 어, 그래서 오늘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오늘 그 십오 절 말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경 보시고 십오 절 시작. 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그 말은 주의하라는 말이에요. 주의. 거짓 선지자들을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데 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거짓 선지자가 더 많아요. 어, 더 많고 유튜브, 인터넷 이런 걸 통해서 뭐 지금 막 홍수처럼 쏟아져 들어오고 있고, 어, 이런 말씀을 이렇게 누구의 소개로 접하다가 이단으로 넘어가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단들이 이제는 교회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주머니 안에 항상 핸드폰으로 어, 존재하고 있고 여러분 어디 가나 따라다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주의해야 됩니다. 자, 이들이 양의 옷을 입고 있다 그랬어요. 양의 옷. 양의 옷을 입고 있다는 말은 얼마나 그, 어, 우리가 볼 때 선하고 친근하고, 그죠? 진리같이 보이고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얼뜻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그 주위에서 어, 그 말을 잘 듣고 분석하고 그들의 삶을 살펴보지 않으면은 거짓 선지자들이 굉장히 선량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양의 옷을 입고 있는데 그 뒤에는 뭐가 있어요? 속에는 사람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이리가 있다는 거예요. 이리가 사탄이 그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 마태복음 연구하는 분들이 도대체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짓 선지자는 누구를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인가? 누구라고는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냥 거짓 선지자예요. 예수님이 가르친 것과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뭐 신학자든 목회자든 이게 누구든지 또는 어떤 동료 뭐 성도이든지 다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은 여기에 거짓 선지자들을 믿지 않는 바리새인이나 혹은 열심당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특별히 열심당원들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독립과 동일시해서 가르치던 사람들이죠. 예수님도 죽이려고 하고 사도 바울도 죽이려고 하고 어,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정치로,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회복으로 바꿔버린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영지주의의 성향을 가진 초대교회 이단이었던 영지주의의 성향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사람들이 산상설교와 같은 높은 윤리적 가르침은 무시하고 이런 거 설교도 하지도 않고 가르치지도 않고 중요하게 여기지도 않아요. 다만 영혼 구원만, 영혼 구원만을 강조하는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둔 거다. 예수님은 지금 이 산상설교에서 엄청나게 높은 수준의 도덕적인 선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무슨 그런 거야. 다 그냥 은혜로 구원받는 거지. 요새도 그런, 그런 얘기를 한 사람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산상설교의 높은 도덕에 대해서 이걸 무시하거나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거죠. 세 번째는 어떤 사람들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신비주의적인 열정주의자들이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역시 산상설교의 높은 윤리는 무시하고 초자연적인 은사, 예? 이런 것만 강조하는 거예요. 뭐 귀신을 쫓아낸다거나 병을 고친다거나 지금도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어, 이런 사람들 거다. 대충 뭐 이제 이렇게 학자들 간에 이런 의견이 분분한데, 에, 제가 보기에는 여기 거짓 선지자들은 이 모든 것들 특정한 한 사람이 아니라 이러한 성향을 가진 모든 사람들일 것 같아요. 왜? 예수님의 가르침과 다 다르잖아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동원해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죠. 미혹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특별히 여기 뭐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거짓 선지자들 그냥 막연하게 이야기한 것은 이 당시에는 교회가 없었지만 이제 앞으로 교회가 다 세워질 거 아닙니까? 교회가 많이 세워진 다음에 이처럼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다른 이야기를 하는 많은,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 안에 침투해 들어와 가지고 성도들을 미혹할 거니까 이거 우리가 주의해야 된다. 주의해야 된다. <clears throat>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어, 교회 역사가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이천 년이 지났는데 정말 교회사를 공부하다 보면은 이천 년 어, 동안에 교회 안에 거짓 선지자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성향을 더 이게 세분화돼 가지고 다양한 모습을 띤 거짓 선지자들이 수도 없이 나타났죠. 교회 안에. 뭐 쭉 한번 살펴봐도 진짜 책을 한 권 써야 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이단들이 에, 교회를 침투해 들어왔고 성도들을 미혹해서 배교하게 하고 예수님을 떠나게 하고 어, 이단에 빠지게 하고 이런 사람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최초의 이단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누구예요? 영지주의자들이죠. 예? 이 물질과 육신은 악하고, 영지주의자들의 특징이 그거예요. 플라톤의 철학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물질 세계와 육신은 악하고 영혼만 선하다. 그래서 이 물질, 예수님이 이 물질, 육신인 이 몸을 입고 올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더러운 몸을, 예? 그게 은혜인 줄도 모르고, 그래서 성육신을 부정하고 어, 나중에는 도세티즘이라고 하는 가현설을 주장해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예수님이 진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 그렇게 보였을 뿐이지 실제로는 환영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유령처럼. 어, 이런 주장을 하는 이단들이 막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 토대, 영지주의 토대 위에서 구약 성경을 다 부인하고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을 구분하고 구약의 하나님은 악한 신이라 그러고 신약의 하나님만 선한 신이라 그러고 이런 주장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했던 마르시온 같은 그런 이단들이 있었고, 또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이 하나님임을 부정하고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아리우스파 같은 이단들이 생겨나가지고 교회 절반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서 어, 나중에는 이단이라 정죄를 받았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인간의 공로를 굉장히 강조한 펠라기우스 같은 굉장히 유명한 신학자들이에요. 이런 신학자들이 나와서 또 사람들을 미혹하고, 중세의 카톨릭의 주교들은 면죄부를 팔아먹었습니다. 면죄부 돈 주고 사면 저 연옥에 있는 부모님들이 천국으로 간다고 하는 거짓말을 했죠. 예? 이런 이단들도 있었고, 십팔 세기 이후에 나타나기 시작한 엄청나게 많은 자유주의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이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부정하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초자연적인 사건들을 다 부정하고, 예수님이 하나의 인간이고 모범적인 인간이고 그냥 훌륭한 도덕 선생님이고 이스라엘의 선지자이지만 하나님은 아니다. 성경도 오류투성이인, 오류가 굉장히 많은 그냥 하나의 오래된 종교 문서일 뿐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신학자들이 가르치고 여기 영향을 받은 목회자들이, 그런 목회자들이 교회에 배출돼서 오늘날 유럽 교회가 다 무너진 거예요. 저 교회가. 유럽의 교회가 다 무너졌잖아요. 이 거짓 선지자들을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가 다 무너졌습니다. 최근에는 에? 우리나라 안에 이 유튜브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제가 가끔 이렇게 들어보면은 클릭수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듣는다는 거예요. 신학교 교수고 어떤 사람 목회자인데 진짜 딱 이렇게 어떤 들을 때는 양의 옷을 입고 있더라고요. 싹 웃으면서 굉장히 이미지도 좋고 그런데 하는 내용을 가만히 들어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해요. 창조 이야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뭐 요새 우리 이슈가 된 동성애라든가 낙태라든가, 예? 이런 뭐 간음죄 문제라든가 이런 데 대해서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양의, 양의 옷을 입었어요. 비슷한 것 같아. 다 넘어가요, 잘못하면.
많은 사람, 굉장히 위험한 사람들이에요. 인기가 있더라고. 근데 예? 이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도 이런 이단들이 막 주머니 안방까지 다 쳐들어오는 지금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걸 미리 다 아시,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염려가 된 거예요. 염려가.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하라고 주의하라고 말씀을 한 겁니다. 나중에 사도 바울도 삼 차 선교를 마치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에베소 장로들을 밀레도에서 부르잖아요. 거기 다 불러가지고 거기서 함께 울면서 기도하면서 에베소 교회를 책임지고 있는 장로들, 지금으로 하는 목회자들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분들을 불러가지고 뭐래요? 양들을 잘 돌봐야 된다. 안 그러면 양들을 해치려는 일이 거짓 선지자들이 그들을 침투해서 그들의 영혼을 파먹을 수 있다. 그걸 당부하고 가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우리가 지금 뼛속에서 뼛속 깊이까지 우리가 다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이단에 가 있는 지금 그 수많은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대부분이 교회 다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아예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은 이단들이 데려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예 안 믿기 때문에. 근데 그냥 어설프게 교회를 다니면서 어 뭐 몇 년을 다녀도 그냥 뭐 일 년에 한, 한 뭐 한 절반도 교회 잘 오지 않으면서 이런 식으로 다니던 사람들에게 양의 모습을 하고 와서 그 사람들을 거짓말로 속이는 거죠. 이 거짓말이 그럴듯해요 또. 예? 어, 그래서 다 끌고 가. 우리나라 이단들이 지금 그 수적으로는 얼마나 득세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펴본 어, 이 모습들이 지금 우리나라에도 그대로 그대로 다 나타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뭐 쭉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영지주의적인 성향을 가진 거짓 선생들 우리 많이 있죠. 어? 기독교에 하나님, 기독교는 하나님의 은혜의 종교인 건 맞습니다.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지 않고 에, 은혜로 구원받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 공로로 은혜 받지만 구원받은 사람들은 은혜 받았다고 그냥 에? 아, 나쁜 짓 아무리 많이 해도 된다, 구원받는다, 그런 말은 성경에 없어요. 구원받은 사람은 산상설교의 말씀대로 이 높은 개인윤리와 사회윤리를 실천하면서 살려고 몸부림쳐야 돼요. 왜? 예수님이 그렇게 살라고 말씀했습니다. 아, 그렇게까지 높은 어? 윤리를 가르치면은 누가 교회 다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 예수님 그런 말씀하고 있어요. 또 열심당원들처럼 기독교의 복음을 정치운동으로 변질시킨 운동이 우리나라의 민중신학, 해방신학, 정치신학, 지금도 지금도 자유주의 신학을 주창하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한낱 정치운동으로, 이데올로기 운동으로 지금 막 기독교 좌파 운동으로 우리나라에 뭐 지금도 막 기승을 부리고 있죠.
거기에 넘어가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지금 미혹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자라날 때도 청년 때도 많은 젊은이들이 특별히 거기에 빠져가지고 교회 다니다가 공산주의자가 되기도 하고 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막 어, 일어납니다. 또 열정적인 신비주의 운동도 우리나라에 지금 어떻게 보면 제일 많, 많을 수 있죠. 이 운동이 참된 신앙의 표지를 초자연적 은사라고 주장하면서 특별히 방언, 방언을 지나치게 강조하고, 방언하지 못하는 사람은 마치 무슨 에? 이류 그리스도인이라 그러고, 방언하는 사람은 일류 그리스도인이라 그러고, 어, 그렇게 하면서 어떤 사람은 심지어 우리 집 뭐 개도 방언을 하는데 사람 새끼가 방언을 못한다고 어, 뭐 이런 신성 모독적인 발언까지 하면서, 에? 신비주의, 하나님의 말씀, 산상설교에 이런 정말 심오한 가르침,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때려대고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기도해주는, 자기 것을 나눠주는 이런 아가페 사랑의 심오한 것들, 하나님의 정의와 의를 다 이런 것들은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잘 말하지도 않고 병 고치고 귀신 쫓고 환상 보고, 이단들이 대부분 다 여기에 속해 있어요. 예. 이런 성향의 거짓 선지자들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 뭐 말하려면 엄청나게 많죠. 예? 특별히 건강과 부의 복음을 조심하라 제가 그랬죠. 미국의 북미에 있는 교회들을 중심으로 특별히 그 텔레비전에 나와서 설교하는 목사들, 미국입니다. 미국, 우리나라 말하는 거 아니에요. 미국의 텔레비전 방송에 나와서 설교하는 그 목사들, 예? 대부분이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거짓말하고 헌금 강요하고 나중에 보면 뒤에 돈 문제, 여자 문제 복잡한 사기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예? 그 사람들이 뭘 주장해? 건강과 부와 성공, 기독교의 십자가의 복음을 돈 많이 벌고 잘 살고, 어? 이 땅에서 부자 되고 건강하게 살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거 하라고 죽었나요, 우리한테? 일용할 양식도 필요하면 기도하면 하나님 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그건 본질이 아니에요. 그거는 예수를 잘 믿어도 가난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평생을. 그게 본질이 아닌데 그게 본질이 돼버렸어요, 이 사람들에게는. 이 기복, 기복신앙적 건강과 부의 복음이 우리나라에 지금 엄청나게 들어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절반 이상이 제 생각에는 이렇게 예수 믿지 않을까 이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이십일 세기 최고의 이단은 종교다원주의라고 생각합니다. 뭐 신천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딱 보면 알잖아요. 예? 조금만 교회 잘 다니고 그래도 주일 성수라도 하고 다닌 사람은 신천지 정도는 구별할 수 있고 안산홍 정도는 구원파 정도는 구별할 수 있는데, 진짜 젊은이들과 지성인들의 이 머릿속으로 찾아 들어오는 게 종교다원주의예요. 꼭 기독교에만 복음이 있냐, 꼭 예수 믿어야만 구원받느냐, 그런 건 아니다. 하나님은 계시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계신데 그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꼭 예수 그리스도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슬람교를 믿어도 하나님께로 가고, 불교를 믿어도 하나님께로 가고, 힌두교를 믿어도 하나님께로 간다 그래요. 북한산이 정상은 하나지만 글로 올라가는 길은 열 가지가 있다 그래요. 예? 지금 그런 주장들을 하면서 지성세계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영혼, 젊은이들의 영혼을 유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우리가 왜 젊은이들이 왜 자꾸 교회를 떠나고, 예? 그러는가를 우리가 깊이 알아야 돼요. 대학을 다니면서 알게 모르게 이런 지식인들의 영향을 강의를 통해서 받게 되는 거예요. 받게 돼요. 어느 날 자기도 모르게 교회에서 배웠던 모든 신앙이 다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교회. 이런 이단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많다. 엄청나게 많다. 주의해야 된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 다 지금 어, 우리 어린아이들 자라나는 시대 이단들이 너무나 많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어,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 말씀이 이제 유명한 오늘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멘. 누가 참 선지자인가? 혹은 우리가 좀 좁혀서 누가 참 제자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나는 진짜 참 신앙인인가? 오늘 그런 잣대로 이 말씀을 사용할 수도 있어요. 자, 열매가 열리기 전에는 가시나무와 포도나무가 비슷하게 보입니다. 진짜 농부가 아니면은 잘 구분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나 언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분명하게 하는 거예요. 포도나무는 이제 때가 되면은, 때가 되면 반드시 포도가 열리죠. 가시나무는 아무리 기다려도 안 열리죠. 그래서 맨 처음에는 그럴듯해 보이지만은 우리가 주의하여 지켜보면 때가 되면 포도나무에서는 포도가 열려요. 아름다운 포도가 열리지만은 가시나무에서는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지금 나무와 열매 비유로 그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랬어요? 아름다운 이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예? 엉겅퀴에서 무화과가 절대 열리지 않죠. 그러니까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잘 비슷하게 보일지 몰라도 자세히 주의하여 관찰해 보면 결국 열매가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열매가. 예. 그 열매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들의 말씀의, 말씀의 열매이고 하나는 삶의 열매예요. 삶의 열매. 말씀의 열매, 삶의 열매. 그 거짓, 거짓 선지자들, 거짓 신앙인들은 그 나무 자체가 가시나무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는 절대로 포도 열매가 열릴 수 없습니다. 거기에는 말씀의 열매가 열릴 수 없고 삶의 열매가 열릴 수 없어요. 산상설교에서 예수님이 가르친 이 아름다운, 예? 신앙과 인격과 도덕적 품성의 아름다운 열매가 절대로 열릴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그러므로 지켜보면은 그들의 말씀과 말씀을 그들 거짓말로 전하잖아요. 그들은 거짓말로 속여가지고 사람들은 어느 정도 끌어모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거기에는 말씀의 열매가 절대 나타나지 않습니다. 말씀의 열매가 나타나는 게 뭐예요? 그 사람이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거죠. 구원의 열매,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고, 또는 그 사람이 말씀을 듣고 변화돼서 새 사람이 되는 열매예요. 예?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남 미워하고 싸우고 이러던 사람이 하나님의 이 살아있는 말씀을 듣고 용서할 줄도 알고 사랑할 줄도 알고, 예? 정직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이런 진짜 변화, 거짓 선지자의 말씀 속에는 그런 삶의 열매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게 거짓임을 보여주는 거라고 우리 예수님이 말씀을 하세요. 특별히 산상설교에서 가르쳤던 이 삶의 열매가 그들에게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열매를 보면 안다는 거예요. 자, 거짓 선지자들도 거짓말 해가지고 그럴듯해서 사람들은 엄청나게 끌어모을 수 있어요. 뭐 이초석 수만 명이 모인다 그래요. 신천지 수십만 명이 모인다 그래요. 지금 지난번에 신천지 때문에 우리가 다 떠들어서 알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을 속여, 그 미혹된 사람들이 엄청나게 모이지만 거기에는 구원도 없고 변화도 없고 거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나중에 한 오, 육 년 정도 지나면 신천지에서 이제 그 잘못 사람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지켜보면은 그들이 엉망이라 거짓말이라는 걸 알게 되고 그때 나오는 거예요. 이제 한 사람 두 사람씩. 예? 그 우리 예수님이 주의하라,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보면 알아요. 맨 처음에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주위에 살펴보면은 그들의 말씀의 열매가 있는가, 특별히 그 거짓 선지자들 그 자신의 삶을 보세요. 지금 이단들을 보세요. 다 무슨 그 음란하고 그 다음에 돈 이런 거 다 부정하고 도덕 윤리가 엉망진창이고 이 가시나무기 때문에 거기서 좋은 윤리의 도덕의 열매가 절대 맺어질 수 없어요. 그 전부 거짓말이고 안에 그 사탄이 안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열매로 안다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 자신에게도 한번 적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뭐 내가 거짓 선지자는 아니겠지만은 우리가 주님 앞에서 진짜 내가 참 예수님의 제자인지 아니면 정말 가짜 제자인지를 주님 앞에서 한번 자기 판단을 해봐야 돼요. 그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뭐냐면은 열매입니다. 열매. 왜? 보이는 건 열매밖에 없어요. 내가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면은 예수님이 가르치신 산상설교의 이 신앙과 인격의 열매가 맺힐 수밖에 없어요. 열릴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가시나무라고 한다면 내가 아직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 가시나무는 절대로 이런 열매가 맺혀지지 않아요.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가 열매? 포도 열릴 수가 없죠. 그래서 내가 진짜 믿음인가 아닌가를 무엇으로 판단할 수 있는가? 산상설교에 이 가르치신, 이 주님이 가르치신 신앙과 인격, 도덕의 열매가 내 삶에 있는가? 그게 열매라는 거예요. 열매. 예? 인격의 열매, 삶의 열매가 있는가? 여러분 한번 어제도 한번 기도, 우리가 한번 쭉 제가 이렇게 쭉 훑어서 설명을 했지 않습니까? 나는 심령이 가난한 자인가? 그 의미는 제가 다 설명을 했습니다. 나는 애통하는 자인가? 나는 온유한 자인가? 나는 긍휼히 여기는 자인가? 나는 의에 목마른 자인가? 나는 마음이 깨끗한 자인가? 나는 화평케 하는 자인가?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보세요. 나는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가? 나의 소유를 가난한 이웃에게 나누어 주는가? 원수를 사랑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기도하는가? 나는 하나님을 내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고 있는가? 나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정죄하기보다는 이해하고 용서하려고 하는가? 나는 산상설교의 가르침대로 살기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가? 나는 십자가의 좁은 길로 가고 있는가? 내가 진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산상설교의 이 가르침이 내 삶의 인격과 신앙과 도덕의, 도덕적 품성의 열매로 맺혀져야 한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다 지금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그 열매가 지금 막 맺혀지려고 하는 과정 속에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산상설교할 때 가르쳤죠. 산상설교를 다 배우면 야 정말 누가 구원받을 수 있겠는가? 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산상설교 가르침의 이 말씀들이 나의 신앙과 인격과 도덕적 품성으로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런 삶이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인이라서 이 말씀을 백 퍼센트 실천할 수는 없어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친 거는 정말 내가 완전해야 된다, 그건 아니라 그랬어요. 완전하게 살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그럼 정말 예수님의 제자 한 명도 없어요. 이 땅에 구원받을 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참 제자라면은 이 말씀을 오늘도 다시 한번 듣고 묵상하면서 자기의 부족함을 돌아보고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안타깝게 여기면서 말씀대로 살아서 산상설교의 이 가르침의 이 말씀들이 나의 신앙과 인격과 도덕적 품성의 열매로 맺혀지게 해달라고 눈물 뿌려 기도하는 자다. 눈물 뿌려 기도하는 자고 몸부림치는 자다. 매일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그 사람이 참 제자다. 이거예요. 참 제자. 저 여러분의 삶에 이런 몸부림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국 교회 안에 목회자와 신학자를 자처하는 자들 중에 거짓 선지자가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아요. 특별히 유튜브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들의 영혼을 침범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의하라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이. 속지 않으려면은 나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성경 지식으로 무장해야 돼요. 신학 지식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참과 거짓을 분별해낼 수 있는 에베소 교인 같은 성도가 되게 하소서. 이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두 번째는 나 자신을 돌아보는 거예요. 나의 인격과 성품과 도덕적 품성에 산상설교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이 부족하지만 이 열매가 많이 열리는 참 제자가 되도록 몸부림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